여러분, 저희가 뭘 찾은지 아세요? 비둘기 고기.
비둘기 고기.
해산물의 천국 베트남에는 이런 광경.
건강하지?
하나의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에,
짠!
Myself to love. Yeah, I just wanna lose my breath.
오늘 아빠가 뭐 해준대?
생선 탕수육?
나가서 우리 생선 사오는 거야?
그리고 마요새우?
좋다 좋다. 맛있겠다.
거기에 맥주 한 잔.
<laughs> 가자 가자.
<laughs>
무슨 생선이야?
이게 까째인 것 같은데 한국의 민어하고 비슷한 그런 종류로 알고, 민어.
민어. 이거는 마요네즈 들어가 있는 어묵.
마요네즈. 아니. 그 짜요.
어묵이야. 자이어야? Fish nugget with mayonnaise인데? 맛있겠다.
어쨌든.
마요네즈 들어가 있으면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거 하나 get. 뭐지? 저 애매하게 생긴 대파는?
<laughs> 사이즈 M에
근데 딱 먹기 좋은 보여?
흰 부분만.
아, 49% 세일. 이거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참 많은데.
아, 파 많아? 오늘 저거 쓰자.
그래. 나 아기 아니야 이거? 나 아기일걸?
막, 어?
볼까? 어머, 비둘기래. 비둘기래.
비둘기야, 비둘기야.
구구구구구구구구. 오골개.
오골개.
응, 오골개.
몸보신 할 때 먹으면 좋겠다.
다음에 요걸로 삼계탕 한번 끓여야겠다.
뱀.
몇 마리?
뱀장어.
12마리야.
다 이만해.
요거 요게 더 커.
새우천국 베트남.
큰 걸로만.
망둥이가 생겼는데? 아, 까바옴? 해산물의 천국 베트남에는 이런 광경을 자주 볼 수 있지, 마트에서. 맛있겠다.
응.
한 마리에 45만 동?
모르겠어?
야, 이거는 호랑매,
꾸어 까마. 꾸어 까마오래. 그러니까 그냥 꾸어
꼬까마오. 이거는 단맛이 별로 없어갖고 확실히 소스가 맛있어야지.
맞아, 소스 강한 걸로 가자. 아이고, 레오씨, 이분 대지 마시고요. 아, 오호, 레오!
지금 걸렸어 지금. 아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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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빠 퇴근 시간이 좀 늦어지는 것 같아서 엄마랑 제가 먼저 재료 손질을 할 거예요. 엄마가 소스 준비랑 재료 손질, 튀김까지 내가 하면 되는 건가?
<laughs> 라임이 노래지고 있어.
마요새우를 만드는 꿀팁이 뭔가요?
맛있게.
<laughs>
이걸 솔직히 보고 있으면 저 살찔까봐 저거 어떻게 먹지? 그게 꿀팁이야. <laughs> 그 정도로 넣어야 된다는 거야.
그럼 꿀팁은 결국엔 살찌게 먹는 거다.
그렇지.
한 방울도.
어메.
<laughs> 뭉크가 추임새를 넣는데 어짜.
오케이.
<laughs> 마사지 하는 것도 아니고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응, 마사지.
일단 파인애플도 좀 넣을까?
파인애플 좀 조금 어.
파인애플 좋아하잖아. 네. 주인공 물 뚝뚝. 아!
뭐 하십니까?
이제 제가 새우를 튀겨볼 거예요.
오,
새우튀김 전문 양상추.
양상추.
아, 찔렸어.
조심해. 아, 꼬리 나 물주머니도 안 땄다 오늘은.
물주머니 따야 돼.
까먹었. 어.
찔렸어. 우리 오늘 셰프님이 오신다.
짜잔. 뭐야, 아빠 구경하고 있어. 아니, 아빠가 해준다 그러고 아빠 구경하고 있어. 뭐야, <laughs> 저 잔소리 모드는. 장 보러 갈 때는 아빠가 해주는 음식이라고 하고 했는데 왜 우리가 다 하는 것 같지? 맛있는 소리 들리시나요? 보글보글보글. 비 오는 소리 같아.
저 조금 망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막 더덕더덕 이거 진짜.
한 번 더 튀기나요?
당연하죠. 기본 아닙니까?
그렇지. 튀김의 기본 두 번 튀기기.
감사합니다.
아빠의 중식도가 나왔어.
크게 할 거 없잖아.
정관장.
그치?
내 생각하고 다른 모양으로 썰리고 있어.
이거 필레 같이
응, 난 납작납작 썰리는 줄 알았어.
납작납작 해주세요. 셰프님, 연습할 수 있어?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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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너무 커?
아니, 괜찮아.
아니야, 그렇댔어.
귀여울 것 같아. 은근 맛있을 수도 있어.
응, 어. <laughs> 아니, 하나 들 때부터 지러, 지러, 어, 지러, 지러, 지러.
한 이 정도 볶으면 되는 건가요?
네, 됐습니다.
나무.
양상추 들어가니까 건강한 거야, 이거는. 야채잖아.
그치, 야채지. 건강한 거지. 해산물에 야채잖아. <laughs> 해산물과 야채.
맞아.
건강하지?
하나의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됐습니다. 네. 오,
아빠의 주방 경력.
탕수육에 들어갈 야채들이 튀겨지네. 오.
분명히 많이 했던 것 같아. 양이 왜 이렇게 하찮지?
그렇지. <laughs> 많은 줄 알았어, 나도. 근데 양이 하잖아. 오, 이 색깔, 오, 칼라. 뭐, 칼라는 일단, 합격.
합격, 합격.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아, 뭐부터 먹어야 되지? 그래도 오늘 메인 요리가 탕수어니까.
그렇지. 탕수. 생선 너무 부드러워.
아, 진짜? 나도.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소스를 듬뿍 찍어 드세요. 소스가 짜지가 않아가지고 듬뿍 찍어 먹은 게 더 맛있어.
애플.
양파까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짠!
짠! 최고, 최고.
그지? 연하지? 저번 거보다 훨씬 부드럽고 훨씬 연하고 너무 맛있어. 손이 가요, 손이 가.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요.
손이 가요, 손이 가. 또 손이 가.
아이손 어른손 자꾸만 손이 가.
<laughs> 먹어요. 나중에 봐요.
언제든지 새우깡 어디서나 맛있게 누구든지 즐겨요.
나중에 봐요. 안녕. 바이.
농심 새우깡 누구든지 즐겨요.